안녕하세요, 아찌 운동티비입니다. 오늘은 족저근막염에 대한 얘기를 한번 나눠보려고 그래요. 족저근막염이란 자체가 아직까지 뚜렷한 원인을 알 수 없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서 얘기하는 것들이 많이 뛰거나 많이 걷거나 또는 나이가 들면서 그런 문제점들이 생긴다, 요렇게 거의 정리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원인을 알 수 없다 치고요, 그래도 왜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을까에 대한 유추 정도는 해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오늘은 그 유추에 대한 부분을 해볼 거고, 그 유추에 대한 부분으로 제가 정리했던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좀 풀어드릴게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당부드리는 거는 자기 몸에 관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해봐, 그래서 하지 말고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를 나는 그런지 안 그런지 체크해 보시고 자기 몸을 들여다볼 수 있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만약 그렇게 된다 그러면 아침에 있는 통증이 내 몸을 한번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리고 내 자세가 어떤지를 한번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아픔을 아픔으로만 보지 말고 내 몸과 좀 더 친해질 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가설을 한 개 만들기 위해서요, 우린 필요한 게 한 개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공통적인 무언가를 먼저 찾는 게 우선일 것 같아요. 공통적인 무언가. 그럼 족저근막염이 걸린 사람들의 공통적인 무언가는 뭐죠? 대부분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나는 자고 일어나면 너무 아파. 자고 일어나서 첫 발을 딛는데 너무 아파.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볼 거예요. 자, 우리가 잘 때 발은 얼만큼 틀어질까요? 얼만큼 틀어졌길래 족저근막염이 그만큼 긴장하거나 타이트해지거나 그럴 수 있을까요? 뭐 잘 때 발을 이렇게 오므리고 자요? 아니면 빡 펴고 자요? 그런 사람은 정말 없을 거예요. 그러면 발바닥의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잘 때 우리는 발을 웅크리거나 뭐 빡 펴고 이러지 하지 않아요. 그런데 왜 발바닥이 아플까요? 여기서 우리는 족저근막염에 대한 부분을 발에서 좀 벗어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대부분 병원에서 족저근막염이 있으면 발을 치료를 해요. 그런데 저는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 관점도 한번 들어보고 마음에 들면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잘 때 가장 많이 뒤틀릴 수 있는 거는요, 실질적으로는 골반과 고관절이에요. 골반과 고관절이 가장 많은 뒤틀림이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개가 있어요. 그게 뭐죠? 척추와 갈비뼈예요. 그것도 우리가 자면서 뒤틀면서 많이 틀릴 수 있겠죠. 그럼 그 뭔가의 틀린 자세 때문에 발바닥이 아픈 건 아닐까요? 이 생각으로 접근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저는 이 관점으로 접근을 할 거고, 그 관점에 대한 것들로 풀어냈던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려볼게요. 잘 한번 들어봐요.
우리가 알고 있는 고관절은요, 안전해야 되지만 잘 움직여야 될 관절이에요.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요, 두 가지가 충족돼야 된다는 거예요. 안전하면서도 잘 움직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생활 습관 속에서 또는 자면서 잘못된 자세로 안전하면서도 잘 움직여야 될 관절이 안정성이 조금 사라졌다 그러면 고관절에 대한 위치 또는 골반의 위치가 조금은 뒤틀릴 수 있겠죠. 그 뒤틀림으로 인해서 뭐가 생길까요? 발바닥에 짚혀지는 위치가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 달라짐으로 인해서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발은 위에가 틀어지든 어쨌든 저쨌든 발은 자기 역할을 해야 돼요. 무슨 역할? 땅바닥에 안정적으로 지지할 수 있는 역할을 해야 돼요. 몸이 틀어졌던 무너졌던 뭐 바로 서 있던 간에. 그렇다 그러면 고관절의 잘못된 틀어짐으로 인해서 발바닥이 정확한 하중을 제대로 못 받을 거고, 제대로 못 받는 부분 안에서 발이 그거를 어떻게든 안정적인 무언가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행위를 하지 않을까요? 그 행위를 함으로 인해서 발바닥에 있는 족저근막은 자극을 받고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제가 예를 드는 거에 뭐냐면요, 저는 회사를 안 다녀봤지만 회사 안에는 계급 체계가 있죠. 사장님 있고 뭐 부장, 과장, 뭐 대리, 말단 직원이 있을 거잖아요. 그런데 사장이 올바른 경영 마인드를 가지지 않고 회사를 이상하게 이끌어가요. 그 이상하게 이끌어가는 부분 안에 부장도, 과장도, 대리도 승진을 위해서 전부 다 비비고 그걸 맞춰간다 생각해봐요. 그럼 말단에 있는 직원만 엄청난 고생을 하겠죠. 그 말단에 있는 직원이 누구예요? 발이에요. 그럼 그 말단에 있는 직원이 일을 잘못해서 회사가 잘못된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골반 또는 그 위에 있는 무언가에 대한 상위 체계가 잘못됐기 때문에 말단에 있는 발바닥이 그걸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하는 그 습성에서 잘못된 문제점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 말단에 있는 말단 직원을 인식 개선을 시키고 뭔가에 대한 걸 풀어주고 뭔가에 대한 걸 해준다 해서 그 회사가 제대로 돌아갈까요? 절대 그렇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지금부터 해야 될 건 뭐예요? 말단 직원이 자기 역할만 하고 그 위에 있는 상급 계급들이 올바른 경영 마인드를 가지고 해준다면 분명히 족저근막염은 괜찮아질 수도 있겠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접근해 볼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는 위에 있는 아이들이 잘못된 부분으로 바른 어떤 문제점이 만들어질 수 있는지에 대한 것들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그 전에 몸이 후방 경사가 되거나 또는 앞쪽 또는 옆쪽 밀려감으로 인해서 발바닥에 가쪽이 짚혀지는 현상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족저근막염이 있는 사람들이 처음에 발을 디디면요, 안쪽을 딛지 않아요. 바깥쪽부터 디디지고, 그리고 난 다음 안쪽으로 무너지죠. 무슨 말인지 가요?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린 뭘 해요? 발바닥이 아파서 가쪽을 딛고 있어요.
근데 어느 순간 걷다 보면 발도 제대로 짚여지만 통증도 사라지죠. 그 이유가 뭐냐면 걷는 동안에 고관절에 대한 부분이 일정 부분 정상 각도를 찾고 정상 각도를 찾는 부분 안에서 발바닥에 대한 하중이 균등하게 나뉘어지는 부분들이 만들어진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서 한 개 전제를 생각해 봐요. 나는 발을 첫 디뎠을 때 외측부터 먼저 짚여지는지, 만약 외측부터 먼저 짚여진다면 지금 영상을 끝까지 한번 따라와 봐요. 이렇게 놓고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아까 외측, 외측으로 중심이 실린다 얘기했죠. 외측으로 중심이 실리는데 앞쪽에 통증이 만들어지는 사람들은 엄지 쪽에 대한 이 부분을 무너뜨려서 이렇게 무너뜨려서 균형을 잡으려고 그래요. 이렇게 붙여놓고 지금 제 다리처럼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렇게 벌리고 이렇게 딱 서요. 그리고 무릎을 들지 않고요. 무릎을 들지 않고 딴 것들 움직이지 않게끔 해서 이 두 발을 붙인다 생각해봐요. 이쪽은 족저근막염이 있는데요. 이쪽은 없는데요. 그러면 족저근막염이 있는 쪽이 더 많이 가요. 이런 식으로. 얘는 잘 못 가요. 얘는 그런 일을 별로 안 해봤거든요. 얘는 튼튼한 다리이기 때문에 골반이 안정적으로 잡고 있기 때문에 굳이 얘는 무너지면서까지 잡아야 될 이유가 없었어요. 근데 얘는 무너지면서도 잡았어야 돼요. 그러면 이 부분에 대한 게 이런 식으로 무너지면서 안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보이죠? 지금 이렇게 봐도 이쪽이 요족처럼 파여지죠. 요족처럼 파여져요. 자, 이렇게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를 기준으로, 나를 기준으로 이렇게 무너져서 균형을 잡으려고 한 사람은 딱 봐도 엄지발가락과 이 각도가 이쪽이 더 크죠? 네, 보이죠? 네. 이렇게 무너지는 사람들은 통증이 어디가 생겨요? 이 라인이 생겨요. 이 라인에 대한 통증이 만들어져요. 그렇죠. 근데 뒤꿈치 쪽에 통증이 있는 사람들은 얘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여기를 대지 못하고 엄지발가락하고 발가락들을 대면서 얘를 이렇게 끌어당기는, 얘를 이렇게 끌어당기는 행위를 같이 해요. 그럼 발이 어떻게 되죠? 발이 이렇게 돼 있는 게 아니고 내측이 집힌 상태에서 뒤꿈치를 끌어당기니까 엄지발가락을 대고 뒤를 끌어당기니까 발이 이런 식으로 발가락들이 전부 다 도끼발처럼 서는 거예요. 발가락들이 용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돼요? 발등의 고는 높아지겠죠. 지금 제 발의 고는 여기에요. 잘 봐봐요. 그런데 날로 쓰고 엄지발가락을 짚고 뒤꿈치를 밀면 발등의 고는 높아져요.
원래 고는 여기거든요. 근데 이런 식으로 높아지는 거예요. 아, 난 발등이 고가 높아졌어. 그 말은 뒤꿈치 쪽에 통증이 생길 수 있는 환경들도 높아졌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가세요? 다시 한번, 정상 발에 대한 부분은 높이가 이 정도라 그러면 이 정도의 높이에요. 근데 날로 서지고 엄지발가락 기준으로 짚혀지고 얘가 당겨진다 그러면 발등의 고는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뭐가 돼요? 요족이 되겠죠. 요족이 되면서 실질적으로는 발의 통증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얘를 기준으로 무너졌어요. 이렇게. 이렇게 무너졌는데 우리 발은 내전이라는 회전, 일로 돌아가는 내전을 회전을 하면서 충격을 흡수하거든요. 충격을 흡수하는데 이 상태에서 얘가 지지하는 부분이 점점 약해지면 어떻게 되죠? 발목이 이런 식으로 무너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원래 각도는 이 각도에 있던 게 이렇게 무너지니까 평발화가 되겠죠. 평발화가 되면서 족저근막염이 생기는 거예요. 자, 그럼 한 개 더. 아까처럼 고가 올라가고 뒤꿈치가 앞쪽으로 밀려지는, 앞쪽으로 밀려지는 사람들은 보행 패턴이 어떨까요? 자, 아까 얘기를 뭐라 했죠? 외측을 기준으로 뒤꿈치가 앞으로 돌면, 앞으로 돌면요. 이렇게 돌면 실제적으로 균형 잡기는 점점 힘들어져요. 균형 잡기가 점점 힘들어요. 이런 사람들은 얘가 돌아가면서 균형을 잡는 습관이 있다 보니까요. 아킬레스건도 당연히 쓰여질 수가 없어요. 쓰여지기 힘드니까 어떤 식의 보행 패턴이 되냐면 앞으로 가면서 뒤꿈치가 이런 식으로 돌아요. 보이세요? 다시 이쪽에서 보여주면 짚고 뒤꿈치가 스윙을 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뒤꿈치가 스윙을 해요. 뒤꿈치가 도니까 아킬레스건 어떻게 써요? 이렇게 쓰여지잖아요. 근데 뒤꿈치가 이렇게 스윙을 하면 아킬레스건 전혀 쓰여지지 않겠죠. 쓰여진다 하더라도 현재 자기 기능을 쓰지 못하겠죠. 그리고 또 한 개 더 뭐가 있겠어요? 짚혀져 있는 상태에서 앞 다리를 밀면서 여기 있는 부분을 기준으로 족저근막을 이렇게 끌어당기겠죠. 또는 앞꿈치 쪽이라면 앞꿈치 쪽에 문제가 있다 그러면 얘가 이렇게 눌려지면서 족저근막을 여기 있는 근막을 끌어당기겠죠. 이렇게 더 늘어나겠죠. 이해가 되려나 모르겠네.
다시요. 지금 발이 있으면 얘가 여기를 기준으로 봐봐요. 여기를 기준으로 얘가 무너지면, 이렇게 무너지면 여기를 기준으로 여기 있는 족저근막은 타이트해질 수밖에 없겠죠. 얘가 늘어나잖아요. 원래 길이는 요 정도인데 얘가 밀려지니까 이쪽은 더 늘어날 수밖에 없는 환경이 되거든요. 이렇게 밀려지니까. 근데 반대로 얘를 기준으로 얘가 이렇게 가는 거는, 이렇게 가는 부분만 해도 여기 부분은 늘어나거든요. 늘어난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가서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아까처럼 보행을 이렇게 발목을 돌리면서 걷는다 그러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밀면서 걷는다 그러면 여기를 기준으로 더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종골에 붙어있는 족저근막을 더 끌어당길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우리가 발바닥에 대한 문제라고 처음에는 접근했지만 이게 발바닥에 대한 문제로만 보면 안 될 이유가 여기서 나와요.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한 회사의 사장이 잘못된 마인드를 가지면요, 밑으로 내려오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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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문제점들을 만들고 그 마지막 문제점에 말단 직원이 그 모든 것들에 대한 원인 제공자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말단 직원을 아무리 뭐라고 가르쳐도 이 회사는 바뀔 수 없어요. 그럼 뭐부터 해라? 어떻게 보면 진짜 피해자인 족저근막 좀 그만 괴롭히고 위에 붙어있는 고관절, 척추, 갈비뼈 제자리에 갖다 놓으면 발도 굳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기준점이 바뀌어서 원래 이게 있어야 될 기준이 이렇게 옮겨져서 기준점이 바뀐 만큼 더 많이 앞꿈치 쪽이 무너진다든가 또는 뒤꿈치 쪽이 돌아간다든가 이런 부분들이 생기지 않는다면 족저근막염 통증 없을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발바닥만 가지고 또는 종아리 주변에 근육 겁나게 풀어도 아무런 소용이 없었다면요, 지금 제 얘기를 한번 잘 생각하셔서 자기 몸에 대입시켜 보세요. 자, 오늘 얘기를 좀 정리해 드릴게요. 너가 알고 있는 족저근막염이라는 게 족저근막에 대한 부분으로 보면 안 될 수도 있어. 왜냐하면 걔는 선의의 피해자일 수 있거든. 그 선의의 피해자를 만든 곳들은 어떻게 보면 고관절이나 척추나 갈비뼈일 수 있어. 걔들에 대한 비틀림으로 인해서 우리 몸의 중심은 흐트러졌을 거고 그 흐트러진 부분만큼 발에 대한 중심도 이동했을 거야. 그 이동한 부분으로 인해서 발은 중심을 잡기 위해서 앞쪽이 무너지거나 뒤쪽을 무너뜨려서 중심을 잡으려고 했을 거고, 그 무너지는 행위 안에서 맨 말단에 있는 족저근막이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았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위에 있는 아이들은 아무런 제재도 가하지 않고 밑에 있는 족저근막만 문제점이라 생각하고 있을 수 있으니까 당연히 족저근막염이 안 났을 수밖에 없어. 그렇게 말단 직원을 괴롭히고 뭐 어떻게 한다 해서 회사가 온전하게 돌아갈 수는 없어. 그렇다 그러면 우리 위에 있는 아이들부터 좀 바로 잡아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한번 해보시면 족저근막염에 대한 해결점이 조금 더 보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처음에 발 디딜 때, 내가 발 디딜 때 딛고 아야 하지 말고 그 아픔을 좀 느끼면서 나는 어디에 발을 짚고 있는지, 그리고 나는 어떻게 다음 발에서 어느 쪽이 무너지면서 또는 어느 쪽을 비틀면서 보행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유심히 느껴본다면 조금 더 통증 개선이나 족저근막염 치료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